한미약품, 지방간염 치료제 시장 공략으로 성장성 확보. 한미약품이 현재 개발된 치료제가 없어 미충족 의료 수요가 높은 대표적 질환인 내쉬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시장에서 지엘피원 기반 파이프라인들의 가치가 부각될 전망이다. 신한금융투자는 팔 일 한미약품의 dual agonist, triple agonist 모두 지엘피원 기반 멀티 기전 물질인 만큼 해당 파이프라인들의 가치는 더욱 부각될 것으로 전망했다. Dual agonist는 랩스커버리 기술을 적용하여 개발한 지엘피원과 지씨지에 이중으로 작용하는 신약 후보 물질이다. 이천이십 년 엠에스디에서 임상 결과 중 체중 감소에 좋은 결과를 얻었던 사실에 주목해 내쉬 치료제로 개발하기 위해 도입했다. Triple agonist는 dual agonist와 마찬가지로 랩스커버리 기술을 적용하여 지아이피 작용 기전을 추가한 지엘피원, 지아이피 지씨지 삼중 저해제다. 이동건 신한금융투자연구원은 dual agonist는 비만을 동반한 내쉬 오어 엔에이에프엘디 환자를 대상으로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 임상 이 이상에 돌입할 전망이고, triple agonist는 현재 임상 이 비상 진행 중으로 임상 결과에 따라 기술 이전 모멘텀은 부각될 공산이 크다고 설명했다.